둘, 셋, 셋. 굉장히 믿음이 있는 거거든요. 왼쪽에 큰 타구 네 번째 기록입니다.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우중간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당기면서 왼쪽 높게 좌익수 쫓아갑니다. 계속해서 뻗어갑니다. 왼쪽 다시 높게 멀리 타구는 계속 뻗어갑니다.
꺾이고 떨어지고 이러한 부분인데 걷어 올린 타구는 좌중간 쪽으로 뻗어갑니다. 밀어냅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었습니다. 했을 때 초구를 때렸어요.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하는 걸 좀 어드바이스 해주는 것 같아요.
라모스의 타구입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을 넘었습니다.
본인의 자리를 본인이 알고 있는 거예요.
왼쪽에 떠갑니다. 좌익수 뒤로 전민재의 투런 홈런.
자꾸 이제
허경민의 타구 왼쪽 멀리 뻗어갑니다.
을 확실히 지키고 있어요.
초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를 넘어 담장 넘어갑니다.
예.
김재환의 타구 하늘 높게 우측 넘어갑니다.
또 기분이 좋을 거예요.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 쪽으로 힘을 받았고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쫓아갑니다. 오른쪽 멀리 높게 우익수 뒤로 좌익수 쫓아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수비를 포기합니다.
Leave them clothes at the door. What you ain't for? Better come and hit your goal.
다시 가요. 오른쪽
Hit your
넘어갔어요.
7 different angles, I could be your fantasy.
주에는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왼쪽으로 갑니다. 상당히 큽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야, 괴력이.
You make Mondays feel like weekends. I make him never
2구째 감아 돌렸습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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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넘어갑니다.
걷어 올린 타구 오른쪽 모든 야수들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양의지.
양의지의 타구 좌중간 동점을 향해 갑니다. 동점 투런 양의지. 투에서 밀어냈고 왼쪽 좌중간 좌익수 뒤로 담장 투런 김재환. 다시 두산 베어스가 30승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1루자 스타트. 배트를 던졌는데 좌익수 쪽 담장 너머로 초구를 퍼 올린 김재환의 타구가 중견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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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Take the phone and put it in the camera roll.
서력을 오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Let them clothes at the door. What you ain't for? Better come and hit your glow.
올렸습니다.
Hit your bending both feet.
좌중간으로 뻗어가는 타구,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Going to the sun up, we ain't getting no sleep. 7 days a week, 7 different sheets, 7 different angles, I could be your fantasy. Open up to the come here, baby, let me swallow your pride.
3번 타자 양의지 선제 투런포.
What you want, I can match your vibe.
스코어 2대0으로 먼저 앞서가기 시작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Hit me up and I'ma cha-cha slide. You make Mondays feel like weekends. I make him never think about cheating. Got you in. Let's sleep in. Yeah.
올렸어요. 오른쪽으로 뻗어가는 이 타구 우익수 우익수 길이 넘겼습니다. 라모스의 투런포.
라모스의 타구 왼쪽 높게 떴습니다. 담장 쪽 넘었습니다. 헨리 라모스 추격의 솔로 홈런.